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 일 오늘 전 세계가 주목한 뉴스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일 분 안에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미국이 한국에도 십오 퍼센트 관세 인하 조건으로 무려 오백사십팔조 원 규모의 미국 투자 기금을 요구했습니다. 일본과 체결한 칠백오십삼조 원 규모 협정을 본보기 삼아 한국에도 자동차, 농산물 시장 개방 등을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AI 경쟁 승리 선언을 하며 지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말했습니다. 데이터 센터 허가 간소화, AI 수출 촉진 등 AI 주도권을 위한 행정명령 세 건도 직접 서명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공개적으로 옹호했습니다. 보조금 박탈하지 않겠다 며 미국 기업들이 번창하길 바란다 고 발언했는데요. 최근 테슬라 주가 하락과 연방계약 논란을 정면으로 진화한 모양새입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일본의 금 테마파크에서 전시 중이던 이백오십 킬로그램짜리 초대형 금괴 전시가 이달 종료됩니다. 금값이 이십 년간 열한 배 뛰어 사백십사억 원 가치가 된 데다 도난 우려까지 커져 결국 철수 결정을 내렸습니다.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프로레슬링의 전설 헐크 호건이 미국 자택에서 심장마비로 별세했습니다. 향년 칠십일 세. 그는 더블유더블유이 챔피언십 이 회, 명예의 전당 이 회 등극한 인물이자 헐크매니아 열풍의 중심이었습니다. 매일 쏟아지는 글로벌 이슈, 이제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내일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